어제 보니까 뭐 계엄령이 어쩌고저쩌고 민주당에서 나불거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계엄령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지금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여기에 들어가 있는 친중 국회의원, 중국에서 빨대 꽂아놓고 쪽쪽 빨면서 세금 낭비하는 그런 국회의원들 많이 있죠. 이 애들이 절대 한 해, 두 해 이렇게 생긴 애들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한 20년, 30년간 중국에 기대가지고 중국을 위한 정책을 피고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이 한순간에 빠지겠어? 절대 한순간에 빼낼 수가 없어요. 지금 많이 썩어 들어갔어요. 이거는요, 계엄령 필요합니다. 계엄령 필요해가지고 계엄령을 발동한 다음에 잡아다가 일시에 전부 다 청소하지 않으면은 한국이 전쟁이 난다. 저는 늘 얘기를 합니다. 오세훈이도 그렇고 나경원이도 그렇고 전부 다 국힘에, 사실상 지금 국힘이라는 게 없어요. 보수파 이런 게 없어요. 보면은 어제 그 문다혜가 압수수색 받았죠. 지금 민주당은요, 두 갈래가 나눠져 있어요. 어떻게 나눠져 있냐? 이재명의 민주당, 그리고 문재인의 민주당, 문재인의 키스 국힘의 윤석열. 자, 우파는 없어요. 우리가 옛날에 전두환, 박정희, 그리고 이어지는 노태우까지의 우파는 없어요. 왜 그들이 제가 우파라고 보냐면은, 여러분들 어릴 때 방위성금이라고 내보셨어요? 50원, 100원씩 학교에서 내가지고 방위성금 내쳤잖아. 이게 어디로 들어갔냐? 방위성금 자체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내 생각에는 그게 핵개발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방위성금까지 끌어가지고 끌어다가 끌어다 넣어서 한국이 미국, 주변에 중국, 그때는 이제 러시아, 소련 요런 강대국에 맞서가지고 힘을 갖고자 했었는데 그 힘을 뭘로 뺐냐 하면은 민주화하라, 광주, 등등 구마사태 등등 다 일으키면서 민주화하라 연락에 정권을 흔들었습니다. 결국은 그게 무너졌죠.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핵도 못 만들게 됐고 다 무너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잘한 거는 방산업체, 그 미국이 못하게 했어요, 원래. 그런데 꾸준히 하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수출까지 하잖아.
무기 수출까지 왔잖아, 결국은. 근데 우리가 그걸 좀 이어가가지고 쭉 내려왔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 심지어 박정희, 이승만 요때 중국인들 한국에 부동산 못 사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규제하고 하고 했는데 어느 순간 풀리기 시작했어. 중국이 돈을 꽂아준 거지. 야, 국회의원 날이 돈을 꽂아주고, 한번 넘어오세요. 좋은 밤 보내야지. 그건 모르는 일이지만 좋은 밤이라는 게 뭐 딴 거 있겠어? 접대 잘 받고 오는 거겠지. 그러한 이유로 점점 중국화 돼버렸어요. 지금 우리 주변에 제주도, 서울, 조선족 중국인들이 그냥 와서 똥 싸고 행패 부리고 살고 있는 애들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요, 투표까지 합니다. 예. 이게 한 번에 도려내기는 진짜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계엄령이 꼭 필요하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대로 이재명이가 정권을 잡거나 친중 인사가 정권을 잡게 될 경우는 미국이 우리를 때려도 아무 소리 없어요. 설마 미국이 때리겠어? 남 시키겠지? 우크라이나 꼬라지 납니다. 절대 이길 수 없는 전쟁에 국민들 갈아 넣습니다. 그런 상황 오게 돼요. 우리를 버리진 않아요. 우리만 버려요. 우리 땅은 취하고 우리만 버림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정화작업 해가지고 그대로 이어가지 않으면 진짜 여러분 뭐 됩니다. 진짜.